이게 각자 출발해서 현장에서 집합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현장에 갈 때까지 통상적으로 걸리는 시간을 근로시간으로 보는 거거든요. 예컨대 출장 같은 경우 그냥 일반 회사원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이제 출장을 간다, 어디 지방 출장을 간다. 그럼 각자 출발해요. 각자 출발하지만 근무 시간 내에 출발하고 그 시간을 다 카운트로 해줍니다. 근무 시간으로 봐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각자 출발해서 촬영 현장에 집합한다고 하더라도 거기까지 가는데 통상적으로 걸리는 시간을 다 근무 시간으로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를 하면은 뭐 제작사 측에서는 편의를 제공하는 측면에서 이제 다 같이 이동할 수 있게끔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진 않아요. 물론 편의를 제공하는 측면도 있기는 하지만 사실 각자 현장에 모인다. 그러면은 제 시간에 모인다라는 그 장담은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제작사 측에서는 바로 그때그때 촬영이 가능하도록 하기 위해서 다 같이 모여서 집합해서 출발하는 거죠. 제작사 측이 일정을 자기네들 일정에 맞게끔 하기 위한 그렇게 어떤 공용 차량을 제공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아, 맞아요. 근데 그럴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대충 우리가 뭐 어떤 업무의 특성상 그 언제부터 언제까지 촬영한다라는 게 불특정할 수는 있어요. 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기준은 정해놔야 돼요. 그 예컨대 9시부터 뭐 저녁 6시까지 한다. 다만 이 시간을 바꿀 경우에는 동의를 얻어야 된다. 이런 문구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는 제작사 측에서 그냥 명령이거든요. 몇 시까지 와. 그럼 몇 시까지 촬영 끝인데 실제로는 그렇게 마음대로 시간을 정하는 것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스태프들의 동의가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스태프들 동의 없이 제작사 마음대로 하지만 이 역시도 그래서 불법인 거죠. 그래서 법대로 한다면 어쨌든 기준 시간을 정해놓고 그 기준 시간을 바꾸는 경우에는 스태프들의 동의를 얻도록 그렇게 하면 사실 법 위반은 아니긴 합니다. 과하다라고 생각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건 원래 과한 게 <laughs> 아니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들 그렇게 다 근로시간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예컨대 뭐 9시에 출근해서 뭐 사무실에서 일 보고 또 이동해가지고 외근도 하고 다시 복귀하고 그래서 이제 사무실에 6시까지 복귀하면 그 전 시간을 사실 다 근무 시간으로 보는 거고 그 과정에서 이제 업무 준비도 하는 거고 정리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일반적인 직장인이라면은 업무 준비, 업무 정리, 그리고 실제 업무, 그리고 이동 시간 이런 게 다 정해진 근무 시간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방송은 사실상 너무 그간에 그러한 너무너무 낮은 수준에서 장시간 일을 하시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그런 평균에 대한 기대가 너무 없어요. 근데 그냥 다른 사람들처럼 기대하셔도 됩니다. 그게 이제 사실 이번에 근로시간, 휴게시간 적용 특례에서 방송업을 제외한 이유기도 하거든요. 방송업이라고 근무시간 못 지킬 거 없다. 여타 노동자들처럼 일 못하라는 법 없다. 그리고 또 그렇게 해야 된다. 그래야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런 노동 착취, 장시간 노동, 산재 위험 여기서 벗어날 수 있다. 이 맥락에서 사실 특례 적용해서 제외되었던 거기 때문에 그냥 그런 전 시간들은 당연히 그냥 노동시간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안 봤던 게 문제입니다. 당연히 주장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실제로 하루 많이 일을 했다. 그러면 그 다음날 이제 쉬는 시스템이긴 하지만 지금 방송 제작 현장 스태프들 같은 경우에는 그 근무한 시간이 너무너무 길어요. 그래서 이미 그 일을 할 수 있는 시간들을 주 내에 다 소진을 해버리는 셈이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휴일이 붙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3일 촬영하고 하루 촬영하고 하루 쉬고 하루 촬영하고 하루 쉬고 했을 때 그 휴일은 사실 유급 휴일이 아니라 그 전에 너무 과로한 것에 대한 대체 휴일에 불과할 뿐이거든요. 그 법에서 말하는 유급 휴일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돈을 받으면서도 쉴 수 있다라는 개념이기도 해요. 그래서 사실 지금처럼 전날 너무 많이 일을 했고 그것에 대해서 약간 쪼개서, 그러니까 예컨대 이틀치 일을 지금 하루에 몰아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틀치 일을 하루에 몰아서 했다면 이틀 동안 일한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주일에 일할 것을 4일에 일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생각해보면 그냥 주 6일 근무하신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당연히 1일에 대해서는 유급휴가가 별도로 보장을 돼야 되는 거고, 그 얘기는 휴일도 보장이 돼야 되지만 결과적으로 휴일에 근무한 것이기 때문에 휴일 수당을 받아야 된다라는 의미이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중간중간에 쉬는 거는 절대 유급 휴일이 아닙니다. 그거는 그냥 근무했던 것에 대한, 전날 많이 근무했던 것에 대한 대체 휴일일 뿐이지, 법에서 정하고 있는 대체휴일이 아닌 오로지 쉬고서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주휴일, 유급휴일의 개념은 아니에요. 유급휴일은 별도로 부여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노동법대로, 근로기준법대로 따진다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예컨대 5일 근무, 주 40시간 근무한다고 한다면 하루는 당연히 이제 돈을 받는 휴일이 보장이 돼야 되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휴일에 근무를 한다던가 그래서 대신에 이제 어떤 대체 휴일을 부여를 해야 된다고 한다면 그러한 대체 휴일을 언제 부여할 건지 사실 뭐 보통은 1.5배 인정을 해주거든요. 예컨대 휴일에 8시간 근무를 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12시간 쉴 수 있도록 12시간에 대한 급여를 주고서 쉴 수 있도록 보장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어쨌든 그 대체 휴일 날짜 이런 것들은 사실 개별적으로 제작사 측에 얘기해서 협의해서 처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쨌든 법에서도 이제 근로자 대표가 그런 대체 휴일과 관련해 가지고는 협의할 수 있고 동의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 어떤 서면에 의한 동의를 강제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드라마 제작 현장에서도 스태프들의 대표가 스태프들의 말 그대로 대표로서 전체 스태프들의 이익을 반영해서 언제 대체 휴일을 줄 것인지 몇 시간 줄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교섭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사실 그거는 어떤 의미에서 노동조합이 또 해야 될 몫이기도 하고요.